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7, 8, 9반 전체적으로 온라인 수업했는데, 그리고 기말고사 대비해서 질문방 개설을 했더니 벌써 질문이 하나 올라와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세포와 세포 분열 중에 그 개념 복합 문제를 선생님이 풀이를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중에 한 문제를 이렇게 질문을 했길래 그거에 대한 설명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포와 세포 분열의 개념 복합 문제 188페이지인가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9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은 철순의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의 세포 가에 들어있는 염색체의 일부를 나타냈고요. 자, 이 그림은 철순의 가족 중에 한 사람 거라고 돼 있어요. 찾아보란 얘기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표는 철순의 가족 구성원에서 지원기 세포 한 개당 유전자 AA별, BB별 DNA 상대량을 나타낸 거다. 자, 이 표는 G1기 때 세포가 가지고 있는 A와 B의 DNA 상대량을 나타냈고요. A의 대립유전자는 A별만, B의 대립유전자는 B별만. 그래서 대립유전자를 모두 표시했다는 얘기인 것이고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보라고 했는데 돌연변이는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했고 AA별, BB별의 DNA 양은 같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비분리 이런 거 고려하지 말라는 얘기인 것이고요. 같는 내용, 그 양을 비교해서 얘네들이 어느 시기 또 어떤 염색체상에 존재하는지를 확인해 보란 얘기겠죠. 자, 먼저 표부터 살펴볼게요. 자, A에 대해서 B에 대해서 DNA 상대량이 나와 있는데, 자, 철순의 가족을 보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있고요. 그 밑에 자녀가 철수 형, 철수 이렇게 4명으로 되어 있네요. 물론 다른 가족이 있을 수도 있지만 4명 것만 나왔으니까 이렇게 된 상황에서, 자, 먼저 A의 가족 구성원들의 DNA 상대량을 보니까, 자, 아버지는 A만 1 가지고 있고 A별은 없어요. 얘가 성염색체상에 존재하는지 상염색체상에 존재하는지 정확하게 아직 모르는데 가지고 있는 양이 A, 그리고 A가 기본 염색체가 기본일 때와 복제일 때 기본 하나 가지고 있는 DNA 양이 보통 1로 주어지긴 하는데, 얘가 뭐 0.5, 0.5여서 얘가 쌍으로 존재해서 동형접합인지 이런 거 일단 모르는 상황에서, 자, 아버지는 1, A만 1 가지고 있고요. 어머니는 모른다고 돼 있고 형은 몰라요. 철수도 모르는 거 있기 때문에 일단 정확하게 주어진 것은 아버지만 주어졌고요. 자, 그리고 B에 대해서 주어졌을 때 아버지는 기역 니은으로, 어머니는 1과 물음표로, 형은 디귿과 0으로 주어져 있다. 그 얘기는 0, B별이 없다는 얘기는 형은 B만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 것이고요. 또 철수도 물음표인데 B별을 2를 가지고 있다. 이 얘기는 합이, 자, B 쪽에서는 B에 대해서는 아버지, 어머니, 형, 철수 중에 정확하게 모든 양을 다 나타내는 사람은 없지만 아버지는 몰라 몰라, 엄마는 하나 알고 모르시고 형도 모르고 알지만 철수 역시 물음표가 있긴 하지만 얘를 보니까 이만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자, 주어진 요 표의 내용이 어느 시기? G1기 때. G1기 때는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는 2N 상태에 염색체는 기본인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때 B별을 이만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여기도 B별이 있고요. 여기도 B별이 있어서 그 합이 얘가 1, 1, 합이 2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만약에 A, 아버지의 A의 경우 얘가 0.5, 0.5가 되는 상황이면 상염색체상에 존재하고 0.5, 0.5가 되게 되는 상황이면 B 역시도 최대한 동형접합자일 때 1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니까. 근데 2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기본형일 때 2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기본형일 때 하나의 염색체에 1, 나머지 하나의 염색체도 1만큼 있다는 얘기인 것이고 걔가 동형접합자로 1, 1만큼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철수는 B별을 이 B별만 가지고 있고 B는 없다는 얘기인 것이고요. 그러면 B에 대한 전체 합은 0 더하기 2 하면 합은 2가 되는데 A에 대한 것은 아버지는 합이 1만큼 되니까 A의 전체 AA가 됐건 AA별이 됐건 A별, A별이 됐건 전체 합의 양과 B의 전체 합의 양이 서로 다르네. 그 경우는 둘 다 상염색체일 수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A에 대해서가 A가 B에 대해서 절반이니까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상염색체는 쌍으로 가지고 있지만 성염색체는 그의 절반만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A에 대해서가 성염색체상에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 B에 대해서가 상염색체상에 존재한다는 게 확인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상염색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양을 가계도에다 표시해주면 철수는 B별 두 개 가지고 있어요. B별, B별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B별은 아버지에게서도 받았고 어머니에게서도 받은 거죠. 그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철수 형은 B별이 없네요. 뭐만 가지고 있다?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그럼 B별이 없으면 B만 가지고 있으니까 B만 두 개 가지고 있는 상황. 철수는 B, B인 상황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철수 형이 가지고 있는 B 역시도 아버지에게서 하나, 어머니에게서도 하나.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는 둘 다 B, B별 이형 접합자가 되는 거가 되기 때문에 어머니의 B에 대한 양은 B 하나, B별 하나. 아버지도 B 하나, B별 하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은 다 찾았고요.
이번엔 <clears throat> 자, A에 대한 걸 찾아보면 자, 성염색체라고 했지. 그 양이 상염색체의 절반이기 때문에. 근데 남자가 가지고 있는 성염색체는 X가 있을 수도 있고 Y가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정확하게 아직 안 주어졌어요. 거기다가 어머니는 A와 A별이 A가 됐건 A별이 됐건 있는지 없는지가 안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찾아봐야 되는데, 만약에 이 A가 Y 염색체상에 존재하게 되면 이 집안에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Y, 형이 가지고 있는, 철수가 가지고 있는 Y가 모두 동일한 종류, 아버지로부터 유래한 동일한 종류의 Y 염색체가 되겠죠. 그럼 그 속에 있는 이 A에 대한 유전자도 모두 동일해야 될 텐데 아버지는 A를 가지고 있어요. 형 똑같이 A를 가지고 있네. 그렇기 때문에 A별은 없어야 되는 것이고, 철수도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동일하지 않네. 그럼 얘는 Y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성염색체 중에 Y가 아니면 뭐? X 염색체상에 존재하는 상황이 되니까 아버지는 X에 A가 있는 AY가 되는 것이고요. 어머니는 AA인지 A별 A별인지 AA별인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철수 A 그리고 Y를 가지고 있으면 철수 형, 그러면 철수 형이 가지고 있는 A는 누구에게 물려받은 거다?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았기 때문에 어머니는 A 하나를 갖게 되는 것이고요. 철수는 A가 없네? A별만 있어야 되니까 A별 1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철수는 A별에 Y를 가지고 있고 Y는 아버지에게, A별 누구에게? 어머니에게. 어머니도 A별을 가지고 있는, 어머니는 AA별이 돼서 1, 1이 찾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찾았고, 그리고 그림은 이제 아버지, 형, 철수 그리고 어머니 중에 이 네 명 중에 한 사람의 세포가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의 세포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일단 상동염색체가 존재하지 않고 이 염색체만 존재하면 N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얘가 가지고 있는 염색체 중에 A별이 있네요. 그럼 사람 중에 A별이 있는 사람은 아버지는 A만 있고 형도 A만 있으니까 아버지 형 안 되는 것이고요. 철수 A별 있네요. 어머니 A별 있어. 둘 중에 B에 대해서는 B를 가지고 있는데 철수는 B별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B를 가지고 있는 엄마는 A별도 가지고 있고 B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네 명 중에 이 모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머니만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보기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자, 기역, 니은, 1, 1, 디귿, 2, 리을, 1 찾았으니까 1, 1, 2, 1 합하면 5 맞겠고요. 자, 가는 그림에서 문제에서 가라고 했죠, 이 그림이. 자, 가는 어머니 세포라고 찾았고요. 자, A별은 성염색체에 존재한다라는 것. 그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X염색체상에 존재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찾아봤죠. 그래서 맞는 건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